그렇지. 아, 아, 아우, 좋아. 아이, 좋아요. 하율이 뭐 먹어요? 아, 토마토 먹지마, 먹지마. 치즈 먹어. 아, 노란색 치즈 먹을까? 암냠냠냠 치즈가 너무 맛있다. 영차, 앙, 어우, 힘센 거 봐요. 영차, 하율아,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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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즈 먹어, 영차. 아, 하율이 먹자. 따르르르. 아, 하율이 이거 좋아해요. 대글대글대글. 따르르. 그렇지. 따르르. 잡아봐. 아지. 따르르. 아이, 잘한다. 치즈 좋아해. 치즈 먹어봤어요? 따르르. 옳지. 많이 맛있게 만들어 먹어요. 날이에요. 우와. 하율이, 하율이 귀엽죠? 하율이 그냥 기분 좋은 거죠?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 아구 좋아.